미라클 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대대로 주님을 찬양하라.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시편 백사십오 편 사 절 말씀입니다. 대를 이어간다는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대대로 이어지는 우리 가정의 믿음의 유산들을 떠올려 보세요. 우리보다 먼저 오셨던 선조분들이 기초를 세우셨고 어려움 가운데도 헌신하시고 교회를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거기서부터 이어지고 또 이어져 마침내 우리에게까지 이어졌습니다. 거저받았지만 우리를 통해서도 주님의 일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의 자녀들을 통하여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 우리가 양육하는 이들이 우리가 시작한 일들을 계속해 나갈 것이며 때가 되면 그들도 다음 세대에게 영적 유산을 전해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오늘도 믿음의 유산을 이어 삶을 주님께 드리고 세상과 구별된 삶으로 헌신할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헌신의 유산이 우리 가정 대대로뿐만 아니라 우리를 지켜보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으로까지 이어지게 된다는 사실을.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미라클 모닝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 대대로 주님을 찬양하라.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